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삼 모의고사 미적분편 더 프리미엄입니다. 자, 이십삼 번 요거는 차수가 낮은 게 n분의 일하고 n분의 삼이 차수가 n제곱 플러스 이 또는 n제곱 플러스 일보다 낮죠. 그러니까 다, 아, 높죠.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삼, 삼이다. x가 영에서 삼까지, 그럼 영에서 삼까지. 자, 이거는요, 삼분의 이 x의 이분의 삼 승 되는 거 괜찮습니까? 미분하면 y'은 뭐만 남아? x의 이분의 일 승 남을 건데요. 자, 루트 x 미분해서 더 제곱하고 요거 미분해서 제곱하, 아, 미분했을 때 제곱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요거는 뭐 우리 바로 되는 거지. 삼분의 이 x를 먼저 씁시다. x 플러스 일 루트 x 플러스 일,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의 완전 이분의 삼 제곱인 거지. 그래서 요 값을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삼까지 적분해라 그 말인 거니까, 자, 삼 들어가게 되면 얼마야? 사니까 팔 곱하기 이는 십육, 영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삼분의 십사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자, e의 x승 a ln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y제곱은 영이 x축과 만난대. 그럼 x가 영일 때 그 말하고 같은 거죠. x 영 들어가면 일 마이너스 y제곱은 영인 거니까 오. 따라서 영일 때 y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y축과 만나는 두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그랬으니까 먼저 미분해놔야 되겠다. 그쵸? 그러면 미분하면 e의 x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ln x 플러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와이, y prime은 영이다. 된 거 괜찮죠? 자, 여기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영, 마이너스 일 먼저 대입하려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얼마야? x자리는 영 들어가는 거니까 a 되는 거 맞습니까? 플러스 이와이 prime은 영이다. 그래서 y prime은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 일 들어가게 되면 부호만 바뀌겠지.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와이 prime은 영이다 될 거니까 요때 y prime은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a 되겠습니다. 오, 문제는 두 접선의 기울기가 수, 어, 뭐야? 두 접선이 수직이다 그랬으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가면 되는 거니까 둘이 곱하면 사분의, 자, 마이너스 꺼내고 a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은 마이너스 일 될 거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은 사가 되어서 제곱 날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되는 거 괜찮나요? 문제는 양수 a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으로 a 값은 얼마? 삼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A에 대, 에이엔에 대해서 곡선 y는 lnx가 x equal n. 자, 요거 그래프 잠깐 그려봅니다. lnx 그래프야 뭐 어려운 그래프가 아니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자, x equal n이 있고요. 그 다음에 x equal 얼마가 있다는 거야? n 플러스 n분의 에이엔이 있을 때, 자, 만나는 점을 각각 an, 여기를 뭐 비엔이라고 했다. 그래서 에이엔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려가지고 이 값, 여기 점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누구? 에이비씨의 넓이를 티엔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요 넓이 지금 얘기하는 거죠. 오, 그렇다면 자, 이 값이 뭐하고 그래서 수렴하고 그 넓이가 이에 수렴한다 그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자, 넓이를 먼저 써볼게요. 바로 갈 수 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tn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는요, n분의 an 되는 거 괜찮습니까? 높이는요, b에서 a의 y 값을 서로 빼면 되는 거지. 이 공, 식이 누구였냐면 y는 lnx였거든요. y는 lnx. 그러니까 자, b를 먼저 쓰겠, 쓰겠습니다. 그렇다면 ln 얼마 되는 거야? n 플러스 n분의 an 마이너스 ln n 되는 거 이해가지? 오, 그럼 생각보다 간단하게 나오고 이 답이 지금 이다 그랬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정리합니다. 이 n분의 an 곱하기 여기는 ln 지금 뭐라고 되는 거야? 나누기로 가게 되면 여기가 일 플러스 n제곱분의 an. 아, 아까 n제곱분의 an이 왜 나왔나? 그게 지금 좀 의아스러웠는데 여기에 얘 때문에 지금 나온 것 같은데, 그치? 그럼 이 값이 지금 수렴한다 그랬어. limit 이 값이 수렴한다 그랬는데, 아, 딱 보기에도 그치? 만약에 얘가 수렴하지 않아. 영이 아니면 영에 수렴해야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영이 아니라면 발산하겠지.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아, 그래서 이게 수렴해. 어디에 수렴한다? 영에 수렴한다. 오, 라고 되면서 우리는 여기다 뭘 곱해줄 수 있어. 그치? 그거의 역수 an분의 n 제곱을 곱해주고 이 앞쪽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an분의 n, 아, 이, 이거의 역수를 곱해줘야 되는 거죠? Sorry. 그러니까 n제곱분의 얼마 an 이렇게 곱해주면 원래하고 식이 바뀐 게 없고, 자, ln 여기는 일 플러스 영에 그거의 무한대 제곱이니까 요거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ln 이. 그러니까 일 되는 거 이해 가는 거죠? 오, 그렇다면 지금 남아있는 거 이분의 일도 넘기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지금 남아있는 게 그러면 n제곱분의, 아니 n세제곱분의 an의 제곱 이렇게 남아있는데 그 값이 지금 얼마가 된 거야? 사가 된 건데 문제가, 오, 그거 물어봤네요. 답은 사 번이다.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어 있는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지금 양의 실수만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ln이 나오나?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아. 감소함수인데요. 자, 지엑스를 이렇게 정의할 때, 자, 에프프라임 일과 오, 지금 아주 좋은 조건들이 지금 주어져 있고 이걸 써먹어라 그 말인 거니까 우리는 요 문제만 어떻게 보면 되겠어? 지프라임만 따로 보는 걸로 갑시다. x분의 에프엑스를 따로 보게 되면, 자, 저거는 먼저 적분만 하는 거니까 x분의 에프엑스, 그 다음 적분하면 gx 되는 거 이해가죠? 얘를 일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자, 이제 미분할 거거든요. 그러면 gx 그대로 둔 상태에서 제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겠어? 분모 제곱분의 되는 거 괜찮습니까? x제곱분의, 자, 분자 미분 f'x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하면 일 되는 거니까 dx. 어머나, 이거를 가만히 봤더니 저 위에 있는 식 내가 이 마이너스를 이렇게 끌어오게 되면, 자, 여기에 있는 이 식을 살짝 변형시킨 거랑 똑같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내가 여기를 x라고 두고 이 아래다가 뭘 곱하게 되면 x제곱분의 이렇게 쓰게 되면 되는 거 이해갑니까? 쓱 곱하게 되는 거니까 오, 요 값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아, x 곱하기 이 값은 x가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지금 어떻게 써 있는 거야? 일에서 이까지 x dx 이렇게 써 있는 거랑 똑같다고요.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이분의, 그치, 이분의 일에 에프이지이 그렇게 쓸게요. 에프이지이 더하 마이너스 일 에프일 지일 플러스 여기는 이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적분한 겁니다. 어, 근데 아까 그치, 에프일하고 그럼 지를 구해야 되는 거네. 그치? 자, 저 위에서 자, 요식 망가뜨리지 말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F, 어, 지일을 구해야 되는구나. 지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자, 분자는 일 됐고요. 에프 일에 마이너스 어, f prime 일 가는 건데 f prime 일이 얘 마이너스랑 같으니까 요거 두 배랑 같다라고 쓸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에프 일 곱하기 따라서 에프 일 곱하기 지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그럼 똑같이 지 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제 에프 이 마이너스 이 f prime 이 가는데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에프 이하고 같으니까 요거는 세 배 이렇게 쓸 수 있고, x 이제 이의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따라서 에프 이 곱하기 지 이는 얼마만 남아? 삼분의 팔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식 다시 데리고 와서 초록색으로 연결합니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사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거고요. 플러스 이분의 삼 가는 건데 이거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아, 일 되는 거니까 답이 얼마야? 삼분의 칠 나오겠습니다. 이십팔 번 두 실수 k가 영이 아니고 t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오, 그럼 이거는 사실 지금 x 곱하기 x 마이너스 t 곱하기 이의 x승이니까 t가 영이 아니면은 지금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네요. kx ln x 그랬는데 얘는 지금 영보다 큰 쪽에서 그랬으니까 어, x가 영 콤마 영 지나가고 저 위도 영 콤마 영 지나가니까 지금 영일 때는 연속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영보다 큰 쪽에서 일 콤마 영도 지나가네. 그치? 어, 혹시 모르니까 써놓읍시다. 일 콤마 영 지나가고 영 콤마 영. 자, 영에서는 연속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아, x 자체, x 자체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지나갈 수는 없지만, 아무튼 자, 함수 에프엑스가 극소가 되는 값이, 극소가 되는 x 값이 두 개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극소 값이 모두 동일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을 지티라고 얘기할 때 그랬습니다. 문제가 좀 꼬이는데, 자, 그럼 우리는 뭐, 뭐, 뭐 해야 돼? 먼저 극대극소 나왔으니까 미분해야 되겠죠. 자, 저 위식 미분하게 되면 얘는 잠깐 써봅니다. 여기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니까 x의 제곱 괜찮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K, 아, t죠? 이 마이너스 t에 x 마이너스 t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t를 여기다 x라고 k라고 써놨네요. 부끄러우니까 지웁시다. 자, 그럼 요게 지금 미분한 거야. 지금 이의 x승 되는 거 이해갑니까? 얘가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자, k배 x 미분하고 ln x. 그러니까 여기는 ln x 쓸 거고요. 그 다음 x, ln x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일만 들어갈 수 있겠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는 얘기는 어디 보자. 요 밑에 있는 거 만약에 k 값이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조금 쉬우니까 k 값이 영보다 클 때 저거는 지금 점근선이 y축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생겨가지고 ln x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되면서 얘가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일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요거 감소하다가 증가인 거니까 오, 이분의 일일 때가 무슨 값을 가져? 극소값을 갖죠. 만약에 k가 영보다 여기다 쓸까요? k가 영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봐. 그러면 저 상태에서 그래프 방향만 어떻게 바꿔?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게 된다면 자, 똑같이 마, 아, 이분의 일을 지나가긴 할 건데 증가하다 감소니까 이때는 무슨 값을 갖게 돼? 극대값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버려. 자, 버리는 그래프 봤으니까 지우겠습니다. 따라서 k는 영보다 어때야 되는 거고 커야 되는 상황인 거고, 자, 그 다음에 저 위쪽에 있는 그래프는 자, 근 자체가 어, 두 개가 나와야 되겠네. 왜냐면 지금 극소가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여기서 극소만 가질 수는 없잖아. 이 차가. 그쵸? 오, 그러니까 자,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 알파, 여기 베타라고 한다면 베타일 때 무슨 값을 가져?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말할 수 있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다만 지금 여기 점근선이 y축이었기 때문에 얘가 두 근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에 따라서 좀 답이 달라지겠죠. 그러면 어디 보자. 그 디테일을 잠깐 살려봅니다. 자, 먼저 둘 다 영보다 작을 때 볼게요. 그러면 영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t. 자, t가, t가 음수일 때부터 보겠습니다. 오, 그렇게 되면, 자, 이렇게 쓸 수 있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t가 될 건데, 마이너스 t일 때는, 그쵸, 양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x축과 어떻게 만나? 이렇게 만나겠지. 그러면 지금 내가 두 근을 모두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음수라는 거. 어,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는 거라? 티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알게 됐네요. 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아, 그러니까 t는 지금 이보다 작은 수다라고 지금 생각해 볼 수 있겠네. 맞습니까? 아, 아, 맞죠? 어, 그 다음에 두 근 알파 베타는 영보다 크다. 둘 다 양수가 된 거니까, 아, 음수가 된 거니까 여기까지 우선 생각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뭘 생각할 수 있나요? 어, t가 얼마일 때? 영일 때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t가 영이다 라고 생각하면 에, 이거는 지, 이, 인수분해 식 자체가 x, x 플러스 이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아, 요거는 지금 근 자체가 확정이 되는 거지. 그치? 얼마하고 얼마로 확정되는 거야? 영하고 마이너스 이로 확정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오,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다면 여기가 마이고 여기가 영일 때 된 건데 지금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는 영보다 작은 쪽만 그리기 때문에 올라가는 부분은 없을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되겠다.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면 감소하다가 어, 아까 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K가 영보다 컸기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감소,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으니까 극소를, 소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극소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건 안 되겠네. 되는 거 이해가죠? 이제 t가 영보다 클 때 보겠습니다. t가 영보다 크게 되면 어떻게 그려져? 그치? 자, y절편이 마이너스 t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t 자체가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가 여기서 끊어지는 거야, 이렇게. 오, 그래서 이게 지금 마이너스 t가 되겠다. 그러면 이거 마찬가지야. 증가다 감소니까 역시 무슨 값만 존재하고 극대만 존재하고 극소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해당 사항 없습니다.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t가 영보다 작고 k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 좋습니다. 어, 근데 아까 뭐 t가 영보다 작으니까 t가 이보다 작다는 건 의미는 없네요. 그치? 영보다 더 작은 수를 찾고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극소값이 모두 동일해라 그랬고, 자, 지금 그렇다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지금 누구인 거야? 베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우리 저 미분해 놓은 식 자체가 베타를 근으로 갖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그 식 먼저 한번 써볼게요. 자, 예쁘게 씁시다. f prime 원이라고 할게요. 베타는 영이다 라고 쓸 수 있으니 베타 제곱 플러스 이 베타 마이너스 t 베타 마이너스 t는 영이다. 어차피 이의 베타승은 뭐 어, 날려도 상관없으니까 영이 아니잖아. 그 다음에 아까 극소값이 모두 같다 그랬으니까 에프 원 베타하고 누구하고 그 밑에다가 집어넣었던 게 아까 에프 투에다가는 이분의 일일 때가 극소였잖아. 아, 이 값이 서로 어때? 같다라고 쓸 수 있으니 자, 이제 F로 올라갑니다. 저 위쪽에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베타 제곱 마이너스 t 베타 곱하기 이의 베타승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일 들어간 거니까 마이너스, 그쵸? 이분의 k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얘가 지금 서로 같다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
와우, 식이 좀 거시기해졌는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 K입니다. 그 K를 지티라고 할 때 그랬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K는 으로 이 식을 고치고 싶은데 어, 이만 넘기면 되는 건가요? 그 다음에 여기 식을 조금 간단하게 고칠 수 있겠다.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차수가 이 차보다는 일 차가 편한 거니까 아, 이 식을 자 정리 한번 합니다. 베타 제곱 마이너스 t 베타는 뭐랑 똑같아? t 마이너스 이 베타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자, 이 식은 이의 베타 플러스 일 승 하고 마이너스도 여기 아, 마이너스는 안쪽에다 써줄까요? 이 베타 마이너스 t는 k라고 쓸 수 있으니까 얘가 지금 누구였던 거야? 지티였던 거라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자, 그렇다면 이제 얘를 미분하면 되는 거잖아. 자, g prime t는 자, t에 관해서 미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의 베타 플러스 일 d 베타 dt 괄호 이 베타 마이너스 t에 자, 플러스 이의 베타 플러스 일 승 괄호 이 베타 아, 이 d 베타 디티라고 써야 되죠. <laughs> d 베타 dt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t에다가 얼마 집어넣을 거냐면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집어넣을 거거든요. 다시 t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집어넣을 때 그럼 베타가 얼마인지도 알아야 되잖아. 그거는 어디 여기에서 찾아봅시다. 이 식에다가 대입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베타 제곱 플러스 아, 플러스 이분의 삼 베타 그 다음 이퀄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t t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삼 집어넣었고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베타는 영. 양변에 이 곱해가지고 예쁘게 정리합니다. 이 베타 제곱 플러스 칠 베타 플러스 삼은 영 되는 거 괜찮죠? 인수분해 내내 이, 일, 일, 삼 되는 거 이해갑니까? <laughs> 일, 삼 뿔뿔 되는 거니까 자, 지금 여기서 베타 값을 구했는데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나왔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아, 이제 저 위에는 그래프 잠깐 볼게요. 지금 K가 영보다 크고 T가 영보다 작다 그랬기 때문에 아, 요 그래프의 디테일을 조금 살릴 수 있어. 자, X를 자, X가 영보다 작은, 작은 쪽이 작거나 같은 쪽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에프 원 엑스 이 위에 있는 요 식은 지금 근 자체가 누구하고 누가 된 거야? 막 T하고 영이 된 거거든요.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 식 자체는 어디로 가? 영에 수렴한다 라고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 거냐면 두 개, 그 다음에 극대 극소 갖는 거니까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질 겁니다. 그러면 이, 이거일 때 이거 아까 극소를 갖는 게 베타였고요. 그 다음에 극대를 갖는 게 알파였던 거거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T하고 베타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베타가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여기 데려옵니다. 그러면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당첨. 그럼 어차피 대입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베타 프라임하고 그치 베타 프라임 그러니까 d베타 디티를 모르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식을 가져다가 내가 뭐 할 거냐면 미분해가지고 식 정리를 좀 할, 할 겁니다. d베타 디티를 지금 구해보려고. 되는 거 괜찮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t로 아 베타로 묶어놓겠습니다. 괜찮죠? 여기 베타. 그럼 이 마이너스 t의 베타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베, 아, 이 마이너스 t의 베타였죠? 이 마이너스 t 곱하기 베타라고 쓸 수 있으니 요거 미분해가지고 d베타 디티를 구하려고. 그러면 두 배의 두 배의 베타 곱하기 d베타 dt 플러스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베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 플러스 이 마이너스 t에 역시 d 베타 dt 되는 거 괜찮죠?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거기다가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d 베타 dt가 있고요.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고요. 그 다음 플러스 이분의 얼마야? 칠 되는 거 괜찮나요? d 베타 dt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되는 거니까 자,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니까 d 베타 dt는 자 넘어가니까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오가 넘어가니까 오분의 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그래서 d 베타 dt는 답이 얼마 되는 거야? 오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제 대입해야 되는 걸 싹 다 구했으니까 자, 요 식에다가 예쁘게 정리 한번 가볼게요. G prime 얼마? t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대입했더니 자, 저거는 루트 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값은 얼마야? 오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플러스 루트 이 거기다가 자, 요 값은 오분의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괜찮죠? 마이너스 오분의 삼. 와우. 그렇다면 요거는 루트 이에다가 자, 얼마 되는 거야? 십분의 <laughs> 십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답으로 나오겠는데 답이 어디 오 번에 답이 있더라. 이십구 번 공비가 자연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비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요거는 뭐야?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니까 에스엔을 알려준 거죠. 근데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마이너스 삼이 등비수열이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삼의 n승. 어, 그럼 에스엔 알려줬으니까 우리는 에스엔 마이너스 일승을 빼면 되겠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게 에이엔, 비엔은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묶었더니 마삼 마일 마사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거기다가 얘는 두 번째 항부터 가능하겠네. 왜? 에이원하고 비원을 구했더니 지금 같은 경우는 마사인데 원래 저 위쪽에서 보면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 있었잖아. 되는 거 이해가죠? 와우. 그렇다면 에이엔 자체를 뭐라고 할 거기 때문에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하고 이때 r은 자연수다라고 지금 다 하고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나는 비엔을 구할 수 있잖아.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나누기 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에이분의 사 이게 첫째 항이 될, 아, 그러니까 두 번째 항이 되는 거지. 거기에 r분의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자, 비원 첫째 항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삼이라고 쓰겠다. 생각 괜찮죠? 그랬을 때 자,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은 마이너스 구라고 지금 수렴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또 범위부터 찾고 갑니다. 누구? 마이너스 r분의 삼, 삼이 누구보다? 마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건데 어차피 자연수니까 부호가 같은 쪽만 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곱하고 갈까요? 아니, 역수 취하면서 갑시다. 마이너스 삼분의 r이 얼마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되는 거 괜찮죠? 양변에 삼 곱하기 마 삼 곱하게 되니까 r은 삼보다 커지면서 삼보다 크, 이거 큰 뭐라고? 자연수라고 써볼 수 있겠지. 자, 겁나 중요한 조건이니까 박스 하나 쳐놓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갑니다. 뭐를 구해? 그치, 등비수열의 합을 구할 겁니다. 등비급수의 합인 거죠. 마이너스 구 나오면 되는 거니까. 자, 첫째 항이 얼마였지? 마이너스 a분의 삼. 요거는 이제 별도로. 자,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가 첫째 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 일 플러스 r분의 삼분의 첫째 항은 a r분의 십이 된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구가 나왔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자, 먼저 삼.
사, 여기 삼. 오, 약분 먼저 하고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위아래 얼마 곱해야겠어? AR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일 돼 있고요. 플러스 AR 곱하니까 a 괄호 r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는 사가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에 a r 플러스 삼 이렇게 써 있겠네. 괜찮나요? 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고, <laughs> 얘한테는 아직 안 곱한 거죠. 깜짝 놀랐네. 또 곱해야 되는 줄 알고. 자, 그러면 양변에 얼마? A, R 플러스 삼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삼 플러스 여기는 사. 여기는 마이너스 삼에 A R 플러스 삼 된 거 괜찮죠? 나 지금 누구 구하고 있어? 첫째 항 구하고 있다고. 자, 그러니까 어디 보자. 어, 마이너스 삼에 R 플러스 삼 분의 마이너스 R 플러스 일이니까 자, 요 마이너스는 없애고 갑시다. 이렇게 된 거 괜찮죠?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R 자체가 얼마 이상이야? 사 이상의 자연수 그랬으니까 자, R이 얼마일 때부터? 사일 때부터 한번 가봅니다. 그럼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삼 곱하기 칠분의 삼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A는 칠분의 일. 자, R이 오일 때 한번 가볼게요. 그럼 A는 뭐라고 써? 삼 곱하기 팔분의 사 되는 거 괜찮죠? 이렇게 약분하니까 답이 육분의 일. 어? 점점 뭐 하고 있어? 커지고 있는 거 보입니까? 따라서 에이원의 최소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m은 칠분의 일 될 거고요. 문제는 삼십오 곱하기 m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삼십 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그랬습니다. 마사에서 사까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x는 정수, 에프엑스 플러스 x는 정수. 그러니까 그 식은 에프엑스 equal 뭐 x 플러스 a라고 쓸 수 있거나 혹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어서 이때 a하고 b가 어떤 수이다? 정수이다 라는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하면 좋겠어. 이게 지금 그러면 격자점에서 계속 만나게 될 거야. 그치? 하나는 기울기가 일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면서 a하고 b가 정수다 그랬으니까 자, 에프엑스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x가 영보다 이거 두 개 곱해가지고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코사인이 정해져 있잖아. 그치? 게다가 코사인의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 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조건도 마사에서 사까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무수히 많은 에프엑스 중에, 그치, 기울기가 일이거나 뿔마 일인 직선들 중에서 이 코사인 x 그래프하고 같이 맞물리는 애가 정해질 거란 말이야. 자, 왜 이렇게 반듯하지 않니? <laughs> 어이, 좋아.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이렇게 y값이 주어져 있고요. 어차피 극대극소 아니 이거 최대최소 자체가 뿔마 일하고 마이너스 뿔마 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좀 그릴 수 있겠네요. 자, 이쯤에 일, 이, 삼, 사. 이게 지금 코사인 그래프 그리려고 이게 한 사이클이거든요. 그럼 반대쪽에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좋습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를 예쁘게 먼저 한번 그려보는 걸로. i, 마, 일, 영, 일, 이, 삼, 사. 근데 어차피 코사인 그래프가 뭐에 대한 대칭이야? 그치, y축 대칭이죠. 이거는 이렇게 가다가 잠깐만 조금만 그 어, 과장해서 그릴게요. 코사인 그래프를. 그래, x축 뭐야, 직선을 그렸을 때 약간 편하게 그리려고. 자, 여기도 한 사이클 또 그리면 예쁘게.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되는 거 괜찮죠? 얘가 지금 코사인 이분의 파이 x 그래프를 그린 건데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곱해가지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돼. 그러니까 이 코사인 그래프가 영보다 큰 쪽에서 f도 같이 영보다 커야 되고 코사인이 음수가 되면 같이 음수가 되어야 곱했을 때 늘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런 직선은 어떻게 그려지면 돼? 그치? 기울기가 뿔마 일이면서, 그치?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이렇게밖에 못 그리겠지. 플러스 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쪽에서도 이렇게 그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네요. 그래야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되면서 계속 영 이상이 될 거니까. 게다가 어떻게 연속이 돼야 되는 거니까 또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이제 일인 직선 뭐 이런 그래프 되는 거 괜찮죠? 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다시 이렇게 되는 직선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찾아냈다. 자, 그랬을 때 문제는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 그래프를 찾아낼 수 있었는지를 물어보는 거겠지. 요, 요렇게 그래프 그렸을 때가 아마 최대값이 될 겁니다. 이해가지 무슨 얘기인지? 아, 그렇다면은 이제 요거 적분만 하면 되는 건데, 자, 잘 보세요. 이 f하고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를 내가 잠깐 g라고 치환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integral 마사에서 사까지, 자, 지금 f 곱하기 g를 계산했을 때 항, 아, 이 값은 어떻게 계산하는 게 가장 편하겠어? 영에서 사까지 적분해서 그거 두 배 해도 똑같잖아. y축 대칭이니까. 괜찮나요? 오, 자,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f 곱하기 g dx 해도 되겠다. 이해가지? 근데 다시 f 곱하기 g가 영에서 사까지 적분하려고 봤더니 x equal 이에 대해서 다시 대칭인 거 보입니까? 자, 이거는 지금 y축 대칭 되는 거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자, 네 배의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뭐라고 쓰고 싶어? 에프지라고 쓰고 싶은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이거 지금 x equal 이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절반만 구해서 다시 두 배를 해도 되겠다. 곱하기니까. 자, 근데 요거는 다시 여덟 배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지 해도 되지. 왜냐하면 영, 아, 일, 영에 대한 점대칭이 되는 거니까. 이해갑니까? 와우. 그러면 이제 끝났네요. 우리 산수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 에프엑스가 지금 영에서 일까지만 계산합시다. 요 직선이 누구냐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가겠네요. 이게 지금 뿔마 일이 최대 최소라고 했으니까. 자, 그렇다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x dx 된 거 괜찮죠? 와우. 그렇다면 처음에 적분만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여기는 파이분의 이 사인 이분의 파이 x 영에서 일까지 마마는 뿔뿔 되겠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영에서 일까지 파이분의 이 곱하기 사인 파이분의 아 이분의 파이 x dx 바로 적분했어도 되는데, 그러면 자, 일 들어가면 이제 괄호 안이 영이고요. 영 들어가면 사인이 영이기 때문에 앞쪽은 영으로 날아가죠. 아, 그러니까 뒤에 거만 적분하면 끝나는 거네. 그럼 파이 제곱분의 마이너스 사 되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일까지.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마마 되는 거 이해가죠? 따라서 이 값은 얼마? 파이 제곱분의 사가 될 거고, 그게 몇 개 있어? 여덟 개 있고 앞에다가 뭘 곱해서 파이 제곱을 곱해서 파이 제곱분의 사에 여덟 개 되는 거 이해가죠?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십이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